최용수 감독님 개그맨인 것 같아요. 다시 해설위원으로 가세요.
K리그의 핵심 선수들입니다. 수원 삼성 블루윙즈 간판.
네, 안녕하세요. 수원 삼성 블루윙즈 축구단 주장 염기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
어우야, 좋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수원 삼성 블루윙즈 그냥 선수 홍철입니다.
<laughs> 아니, 최근에 염기훈 선수가 대단한 기록을 달성했다고.
네, 제가 K리그 사상 두 번째로 70, 70, 70골, 70 어시스트 가입을 해서
먼저 70을 달성한 게 골이에요? 아니면 어시스트예요?
어시스트를 먼저 달성을 하고 골은 이번에 달성했습니다.
그 이후에 약간 욕심을 냈겠네요, 그러면.
욕심을 좀 많이 냈어요. 제가 <laughs> 공격수들한테 페널티킥을 양보를 했는데 올해만큼은 내가 먼저 차겠다.
네.
<laughs> 그래서 제가
페널티킥으로 이제 70을 넣으면 약간 인정 안 해주는 부분도 있나요?
페널티킥 상당히 중요하고요. 그래서 제가 3골 중에 2골은 페널티킥으로 넣고 한 골은 제가 또 제 장기인 프리킥골로, 그래서 좀 다행히.
네. 70번째 골도 만약에 페널티킥으로 넣으면 야, 저건 아니지 이럴 수가 있는데 프리킥으로 넣기 때문에 깔끔하게 다른 건 몰라도 이건 내가 다른 축구 선수보다 잘한다.
네네. 저는 그냥 프리킥만큼은 다른 선수들보다 조금 제가 잘 차지 않을까라는 생각해.
네. 프리킥.
네네. 오른발은 좀 힘들고요.
네.
<laughs> 왼발로 감는 거 이런 프리킥은 좀 자신 있는 것 같습니다.
우리 홍철 선수는?
기훈이 형보다 오른발은 제가 더 잘 쓰는 것 같아요. 같은 왼발잡이지만 오른발은
오른발. 아니면 다른 축구 선수들 다 포함해서.
뭐가 있을까요, 기훈이 형? 대신 대답 좀 해주실래요?
크로스라 그래, 크로스.
아, 그래요. 크로스가 좋은 것 같아요, 남들보다.
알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또 두 분을 모신 이유가 또 있습니다. 바로 피파가 주목하는 더비.
일단 많이 경기장에 찾아와 주셔서 고맙겠습니다.
아니, 뭐 대본이 있나요? <laughs> 뉴스 진행하듯이. 아니 그래도 뭐 운동선수니까 제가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. 방송하는 사람이 저렇게 했으면 난리 났어요. 저거 끌어내! 이러면서 위에서. 프로 선수는 또 관중들을 즐겁게 해줘야 되는 게 있잖아요. 제가 만약에 축구 선수라면은 뭐 좀 강경 발언 그런 거 한번 발언해 주세요. 제가 만약에 뭐 꿀팁을 하나 준다면은, 아니 언제부터 서울FC가 강팀이었어요. 세레모니 할 때 간판에서 넘어지는 감독 하나 와가지고 <laughs> 그거 뭐 개그맨이지 뭔 개그하는 사람이지 그게 감독이야 이러면서 이런 강경 발언들 앞에 머릿말로 쓰기 좋게 최용수 감독, 감독으로 인정 안 한다, 개그맨일 뿐이다 이렇게 한번 하면은 머릿말로 나가기 딱 좋지 않아요?
저리 가해, 친하잖아.
네? 아니, 저는 뭘 어떻게 하라고요? 최용수 감독님 개그맨인 것 같아요. 다시 해설위원으로 가세요. 이렇게 하면 되나요? <laughs>
<laughs> 이렇게 하면 되나요는 편집하시면 돼요.
일단 뭐 처음 하는 거는 좀 떨리긴 하지만은 늘 즐거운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음에도 제가 더 유명해져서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
어린이날 빅버드에서 서울이랑 슈퍼매치가 있어서 팬분들 많이 오시라고 저희가 조금 이렇게 찾아뵀었고요. 이번 슈퍼매치는 어느 때와 좀 다른 경기가 분명히 펼쳐질 거라고 생각하니까 팬분들이 빅버드에 많이 찾아오셔서 저희 선수들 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5월 5일날 빅버드에서 뵙겠습니다.
FA컵을 저희가 이겨서 우승을 했지만은 이제 리그에서 정말 이길 때가 된 것 같아요. 저희 홈에서 하는 만큼 절대 지는 일은 없어야 되고 또 무조건 이기는 경기를 해서 홈 팬분들이 다음 경기에도 더 많이 찾아올 수 있도록 돌아가시는 발걸음을 정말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